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 같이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8절부터 19절 단 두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요, 주일이기도 하지만은 특별히 오늘 새가족 환영 예배를 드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10주간 동안에, 그러니까 그동안에 새생명 전도축제 세상의 빛 우리 같이 했지 않습니까? 이제 오늘 이 마지막 시간으로서 우리 새가족들을 환영하는 그런 예배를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에베소서 2장 18절에서 19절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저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하나님의 권속이라. 즉 하나님의 가족이라 이런 뜻이죠. 그죠? 예. 자, 뭐 한국이라던가 아니면 이 미주 한인 사회나 어디든 할 것 없이요, 이 같은 취미와 관심을 가진 모임과 활동들이 참 많습니다. 서클이니 무슨 동아리니 아니면 동호회니 하면서 심지어는 이 생사고락을 함께 하겠다는 의지를 담은 공동체란 표현을 사용하는 단체들도 적지 않은 상황이죠. 예. 심지어는 말이죠, 공동체 이름이 뭐냐면 내 이름은 공동체입니다 라는 것이 공동체 이름이에요. 예. 오죽 이 공동체를 좋아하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함께 동고동락하는 걸 좋아하면 그렇게 표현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요, 우리 교회, 즉 우리 교회 공동체가요, 이 세상 모임이나 아니면 단체들과 별반 다르지 않은 것처럼 인식되고 있는 안타까운 실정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우리 교회 혹은 교회 공동체는요, 일반 세상 단체들과 별 차이가 없을까요? 교회는 과연 어떠한 독특한 특성을 갖고 있을까요? 이 세상 어느 단체나 이 세상 어느 모임에 비교할 수 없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 어떤 특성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은요, 3년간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이 교회란 의미의 헬라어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헬라어를 사용하는데요. 교회가요. 이거를 마태복음에서 딱 두 번만 직접 사용했었습니다. 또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이고요. 다음에 18장 17절에 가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만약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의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예. 그래서 His ecclesia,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에클레시아, 예수님의 교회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요. 우리 예수님의 교회는요, 여타의 다른 모임과는 질적으로 구별됩니다. 물론 우리 기독교 이전의 헬라어 이 에클레시아의 의미는요, 말 그대로 밖으로 부르다라고 하는 뜻으로 사람들의 모임을 통틀어 사용했었어요. 그 당시요. 예. 때문에 또 세속적인 모임을 지칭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 바울은요, 에클레시아라는 용어를 거기에 이제 하나님 앞에 모이는 정기적이며 지역적인 모임 또는 공동체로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라는 말을 첨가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에클레시아, 그렇게 불렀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반 민회나 아니면 정치회합과 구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라는 어구를 첨가함으로 인해서 유대인의 회당 모임과도, 즉 유대인의 유대교 모임과도 구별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많은 기록이 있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하나만 제가 들어서 언급하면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성경을 기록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한다는데 그 앞에 뭐라 그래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예. 즉 이 바울은요, 이 교회를 구성원인 사람들에게 속한 것이 아닌 것을 알려주고 있고요. 또 그들이 사는 지역에 속한 것도 아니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또 교회가 존재하도록 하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속한 공동체라고 밝혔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는요, 교회는요, 일반인 또는 또 유대인들의 회중과는 다른 아주 특별한 회중입니다. 곧 하나님을 대신한 메시아 예수의 회중입니다. 자, 이 시간에 한번 저를 한번 쳐다보시고, 그리고 같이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자, 교회는 교회는 메시아 예수의 회중이다.
교회는 메시아 예수의 회중이다.
메시아 예수의 회중이다.
메시아 예수의 회중이다.
아멘. 예. 예수님이 없으면요, 교회가 아닙니다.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이 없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예. 반드시 하나님과 예수님이 함께 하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경은요, 이 같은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요, 여러 이미지와 비유들로 묘사를 했어요. 가령 예를 들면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라고 표현도 하기도 하고요. 또 교회는 하나님의 가족이다 라고 표현도 하고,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또 성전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의 신부라고도 등등등 그렇게 묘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오늘은요, 이 교회를 하나님의 가족, 즉 God family, my family가 아니고요, God's family, 예, 그 비유로 잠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그러면 우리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교회는요, 이 세상의 일반 가족과는 다른 어떤 특성이 존재할까요? 예. 그냥 짧게만 오늘 언급을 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명확히 구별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인지하시게 되는 좋은 복된 시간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요, 가족의 가장인 아버지가 누구요? 예? 우리 일반 가족에서의 가장은 누구요? 아버지잖아요. 근데 여기 하나님의 가족에서의 가장인 아버지가 누구요? 하나님이죠. 예, 맞습니다. 가장이 하나님이세요. 아버지가 하나님이세요. 예, 가족에. 그런데 그게 이 본문 18절에서 19절에 나와 있는 거잖아요. 뭐라고 합니까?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잖아요. 자, 아버지께. 그리고 아울러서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가 외인도 아니요 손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예, 너희가 누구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말하잖아요. 즉 하나님의 가족이라 이런 뜻 아닙니까? 즉 God's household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그래서 이 교회는요, 바로 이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이 가족의 가장이 누구요? 하나님 아버지예요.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이 이 자녀들로서 가족의 일원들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근데 이것이 과거 구약시대 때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과거 구약시대 때 하나님의 가족이라는 말이 그런 표현이 있을 수 있을까요? 있을 수 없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지금 이 구약시대에 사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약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셔야 돼요. 정말로요. 예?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도 예수님을 구세주라 메시아라고 믿지 아니한 가운데서 지금 지내고 있는 유대인들, 하나님의 선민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영적으로 소경인 그들에게는 절대 하나님의 가족이란 것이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구약시대 때는요, 어디에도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가족으로 부른 적이 없어요. 다만 이스라엘을요, 뭐라고 얘기해요? 집, 하나님의 집, 하우스라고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 족속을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렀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예? 간혹 그 동족 구성원들을 형제들이라고 표현하는 애가 있었지만요, 가령 시편 133편 1편에 보면은, 예, 형제들이 연합하고 동거하며 얼마나 이처럼 아름다운 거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는 비유적으로 사용했을 뿐이었던 거예요. 예. 근데 오늘날 우리 신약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 신앙인들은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될까요? 바로 예수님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요, 사람과 같이 되셨기에, 즉 성육신돼서 오셨어요. 그리고 나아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러면서 우리 죄를 다 용서해 주셨어요. 대속해 주셨어요. 죄사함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기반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갈라디아서 4장 4절과 5절 말씀이 있는 거 아니에요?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여자 누구요? 마리아에게서 나게 하셨잖아요. 그죠? 또 율법 아래, 그렇죠. 그 당시 다 율법 아래 다 있었던 때 아닙니까? 또 율법 아래 나게 하셨어요. 근데 왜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요, 그 이름을 영접함으로 하나님 아들의 명분과 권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할렐루야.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끔 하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은요, 하나님을 뭐라고 부를 수 있어요?
그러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어요. 예, 예. 우리 저기 저 뒤에 예, 우리 예지가 와 있는데요. 예, 예지가 아빠 그럴 때 뭐라고 합니까? 아버지 아니면 아버님이라고 불러요? 뭐라 그래요? 예? 파더라고 불러요? 아니죠. 그냥 뭐라 그래요? Dad 그렇게 말하죠. 그죠? 예, 예. 아니면 뭐요? 우리 한글로 얘기할 때 뭐라고 합니까? 아빠 그러잖아. 그죠? 아빠. 그죠? 바로 이 아바라는 것이 그게 아람어인데 그게 바로 아빠와 같은 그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아바 아버지, 아빠 아버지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가 또한 되었어요. 예. 우리 갈라디아서 4장 6절 7절에 있는 말씀 아니에요. 예. 그 아들의 영을 하나님이 우리 마음대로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고, 때문에 내가 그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고 아들이면 하나님을 말미암아 유업을 이을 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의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의 가족인 이 교회 안에 영적 자녀로서 누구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사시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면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며 사시게 되기를 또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의 가족의 특성이 뭐냐? 이거는 형제자매들이 하나님의 영적 자녀들입니다. 예, 하나님의 영적 자녀가 바로 하나님 가족의 형제 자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바울은요, 이 형제들, brethren, 헬라말로 하게 되면 아델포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용어를 아주 아주 좋아했어요. 예, 예를 들어서 그런 두기고에 대해서 사랑받는 형제요 라고 이렇게 불러요. 예. 또 뿐만 아니라 소스데데에게도요, 또 아볼로에게도, 또 구아도에게도 형제라고 그런 불렀어요. 예. 자기와 함께하는 동역자들이거든요. 예. 근데 그들을 형제라고 불렀어요. 또 빌레몬에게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형제요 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또 에바브로디도에게도요, 형제라고 이렇게 호칭했어요. 예, 예. 그는 나의 형제요 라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예. 왜 형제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다른 것이 아니죠. 주 예수님의 보혈로 인해 한 형제가 되었기에, 사도 바울의 동역자요, 사도 바울의 제자들이기도 하지만 사도 바울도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는데 뭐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됐잖아요. 그러니 그 같이 함께하는 동역자들, 이런 자들이 다 또 뭐요? 제자들이 다 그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같이 한 형제자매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불릴 수 있었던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도 그러면 그렇게 우리에게 허락하셨느냐? 그럼요. 예수님께서도 너는 나의 형제라고, 예? 그렇게 허락하셨어요. 우리 히브리서 2장 11절과 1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 누구요? 하나님에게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 누구요? 예수가 주의 이름을 내 예수 형제들에게, 예수님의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그 말이에요. 또 내가 예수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도 우리 크리스천들은요, 바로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예수님의 피를 함께 나눈 하나님의 영적 자녀가 되는 겁니다. 때문에 이 영적 자녀들이 함께 영적 자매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적 가족을 이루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를 함께 나눈 형제 자매로서 보다 친밀하고 복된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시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종교개혁자면서 오늘날 이 교회가 있도록 우리 공헌했던 마틴 루터 목사님이 있습니다. 근데 그 마틴 루터 목사가 그의 일기에 이렇게 썼어요. 집에 혼자 있을 때는 따뜻함도 활기도 없다. 집에 혼자 있을 때는 따뜻함도 활기도 없다. 그러나 교회에서 여러 사람들이 한데 모이면 내 마음속에는 불이 켜지며 그것은 스스로 환한 빛을 낸다. 자, 여러분들 그래요, 안 그래요? 자, 여러분들 그래요, 안 그래요? 이렇게 우리가 같이 교회 모였을 때 하고 주일날 같이 모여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이렇게 신교하고 그럴 때 하고 그 짧은 그 시간 말고 다른 때 집에서 아니면 직장에서 생활할 때 그때 본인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또 가족들의 한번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땠는지. 집에 혼자 있을 때는 따뜻함도 활기도 없다. 그래요, 안 그래요? 혹시 따뜻함과 활기도 좀 있을지 몰라도 아주 미지근하겠죠, 그죠? 예. 예. 근데 교회에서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이면 어때요? 마음속에 갑자기 불이 켜져요. 그리고 환한 빛을 막 내게 돼. 그리고 기쁨이 있고 안식이 있고 평안이 있고, 예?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예? 그래요. 우리 교회는요, 우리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여러분들 가족들 만나면 즐겁고 기쁘죠, 그죠? 예? 그리고 막 오랜만에 만나고 막 이렇게 너무 좋고 말이죠, 이러죠, 그죠? 사랑 함께 나누고 말이죠. 너무 좋죠. 바로 교회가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우리의 아바 아버지시고 우리는 바로 누구요? 형제 자매들입니다. 때로 우리 신앙인들이 형제 자매에게는 물론이고요, 이 주님에 대한 사랑과 믿음의 열정을 잃어보일 때가 있죠. 근데 왜 그랬을까요? 다른 것이 아니에요. 교회죄를 무시하여서 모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중에 한번 만나봐요. 주중에 여러분들 중에 누가 한 명이라도 만나도 달라요. 더 나아가서 만약에 주중에 여러분들이 막 그룹으로서 소그룹으로 같이 한번 모여보세요. 어떨 것 같으세요? 예. 아, 이걸 또 왜 모여? 아이고 귀찮아. 혹시 처음에 그런 마음이 들지 모르지만은 그냥 한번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한번 모여보세요. 그러면요, 어느 틈에 갑자기 웃음이 막 나오고 막 어떻게 보면 즐거움이 막 나오고, 예? 마음이 너무너무 좋아지잖아요. 예. 교제를 무시해서 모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 신앙인들은 함께 있을 때요, 삼위일체 아버지 하나님은요, 물론이고 우리가 형제자매들과 교제하며 환하고 신령한 빛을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 기자는 이와 같이 권면했던 것입니다. 뭐라고요? 히브리서 10장 24절과 25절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우리 모두 서로를 늘 돌아보는 가운데서 사랑하기를, 또한 이 선행을 격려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서 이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이 말세의 말이 되면요, 사랑이 식어진다고 했어요. 그리고 아울러서요, 안 모일라 그래요. 자, 우리 교회들 보세요. 교회들 보면 활발하고 그리고 막 이게 생동감이 있는 교회는 막 모이려고 그래요. 근데 그렇지 않은 교회 어떻습니까? 안 모이죠? 주중에 모이면 당연히 안 모이죠? 그리고 주일날 예배 때도 어떻습니까? 오는 둥 마는 둥 하는 경우가 많고, 아직까지도요, 교회 예배 시간에 오지 않고 아직까지도 자기 편한 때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린다나? 자기 편한 때에 자기가 그냥 막 밤에 막 지내다가 그러고서 늦게 일어났어. 그래서 오후 한 5시, 6시 됐어. 그러면 그때 온라인 들어가지고 그때 예배 본다나? 하나님 말씀 제대로 들어오겠고 자기가 예배 가운데 자기가 참여하겠습니까? 아니죠. 온라인으로 보는 거는요, 말 그대로 보는 거예요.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배는 뭡니까? 예배는 보는 게 아니에요. 예배는 내가 참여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드리는 거. 우리 영화 볼 때 영화 본다 그러지 영화 드린단 말은 안 하죠. 그죠? 예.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와 같이 모여가지고 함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잖아요. 예. 그럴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 현장에 축복을 쏟아부어 주시고 우리에게 마음의 평안과 안식을 허락하시고 또 기쁨을 허락하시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어라고 주일날은 내 날이 아니고 사사로운 날이 아니고 하나님 날이다 라고 알고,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나에게 축복 주신 것을 알고 하나님의 생명을, 하늘 생명을, 내 영혼의 생명을 얻어야 되잖아요. 예. 육체의 숨만이 아니라 우리 내 영혼의 생명을, 하늘로부터 오는 생명을, 영적 생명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고, 그리고 예배를 준비하고, 그리고 예배를 드리려고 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계속해서 예, 모기를 배하는 자들 습관같이 말고 오히려 이 마지막 날이 가까워지 없잖아요. 그 날을 볼수록 더 우리 그리하신 우리 모두에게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요. 우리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우리 신앙인들의 사귐은요, 1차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과의 사귐이고 나아가 형제자매 상호간의 사귐입니다. 근데 이러한 우리 크리스천의 교제가요, 즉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이 사귐이 인종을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때문에. 그리고 피부색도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또 교육도 초월할 수 있는 거예요. 배경, 모든 문화의 장벽도 다 초월할 수가 있는 겁니다. 때문에 이 교회 안에는요, 이 세상의 일반 가족에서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수준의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고 서로 간의 상호 우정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사람 만나보세요. 이 사람이 진실한 사람인지 아닌지 항상 question mark 아닙니까? 하지만 교회에 오면, 물론 교회에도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간혹 가다 보면은. 하지만 대부분이 교회에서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 보면 어때요? 신실하신 분들은 진정으로 사랑하고 진정으로 교제하잖아요. 믿을만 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진정한 우정을 나눌 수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저쪽에 체리힐에서 목회할 때 어느 권사님을 심방했습니다. 물론 저랑 또 다른 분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교인하고 같이 갔었어요. 근데 그 권사님이요, 심방에도 고맙다고 감사 헌금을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드려요. 그래서 권사님 그러지 마시고요. 거기다가 쓰세요. 심방 감사합니다. 쓰세요. 그리고 이름 쓰세요. 예. 그리고 이 봉투를 가지고 제 교회에 가져오세요. 근데 만약에 이분이 교회에 주일날 올 수 없는 분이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제가 그러면 그걸 이름을 다 쓰고 한 걸 받아가지고 제가 주일날 제가 헌금을 드립니다. 그분 이름으로 심방 감사 헌금을 드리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근데 이분이 이 깡통에 든 연어들을 주는 거예요. 막 깡통을요. 막 연어가 든 깡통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미역도 주고 또 고사리도 주고요. 또 비싼 한약재료도 주고요. 또 상황버섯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예? 근데 그 상황버섯도 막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이 뭐냐면, 목사님, 아니 우리 집사님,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가족이잖아요. 앞으로 우리 변치 않고 지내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그분은요, 바로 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사랑을 함께 형제자매된 우리들과 교제하며 나누려 했던 것이죠. 근데 왜 나누려 했을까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을 교회 가족들로부터 받으며 교제했기 때문 아닙니까? 그리고 앞으로도 간절히 그러기를 소망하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요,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가족이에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가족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고 서로 간에는 예수님의 보혈로 한피 나는 형제자매가 되는 겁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넘치게 받게 되고요. 이 사랑과 축복을 다른 형제자매들과 나누고 서로 더욱 가까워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일 예배예요. 이번 10주간의 세상의 빛 새생명 전도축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새롭게 들어오시는 새 가족분들이 함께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세상의 빛교회 가족 공동체에 들어오심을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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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환영합니다. 예? <laughs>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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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우리 모두 앞으로 예수님 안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더욱더 알아가면서 더욱더 친밀한 하나님 가족 간의 형제자매 그 사랑을 나누며 또 교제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 현대인들은요, 점점점 이 말세지 말에 사랑이 식어져 가는 가운데요, 그들이 구하는 것이 있어요. 사랑을 받기를 원해요. 정말로 헝거, 사랑에 굶주려져 있어요. 그래서 어딘가 소속되고 싶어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가족 간에, 또 어떤 분은 어떤 동호인 아니면 어떤 서클 그런 데 통해서 얻으려고 합니다. 근데 이 세상의 단체들에는 진정한 사랑이 없잖아요. 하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또 진정한 형제 자매 간의 사랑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온 우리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계속해서 하나님의 축복과 그 사랑 가운데 살게 하겠지만, 이 세상 바깥에서 아직까지 헤매고 있는 사람들, 그들 또한 우리 공동체로, 교회 공동체로 불러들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영혼이 구원받고 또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서도 그들의 인생이 복된 삶을 살게 하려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 있는, 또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우리 교회 공동체로 우리를 불러 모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욱더 이제 하나님의 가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간절히 우리 단 1분간이지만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